안녕하세요. 빌라타임즈티비의 김민기피디입니다. 저희 영상을 보시면 단독주택이나 타운하우스 영상을 많이 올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식구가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문의가 많이 왔습니다. 아무래도 삼 층 이상 정도 되는 건물에 방도 마치 한 네다섯 개 정도 될 것 같고 집도 굉장히 클 것 같다고 생각을 하시고 연락을 주셨는데, 생각보다 저희가 올려드린 영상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쓰리룸이 많았습니다. 뭐 거기에 다락방 정도 추가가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조금 식구 많은 분들을 위한 집을 하나 소개할까 해서 이렇게 방문하게 됐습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파주 교하 신도시에 위치한 타운하우스입니다. 어, 이곳은 수직형으로 해서 듀플렉스 형식으로 건축이 되었는데요. 지금 영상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단은 단지가 굉장히 깔끔하고 정갈하게 되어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방도 총 다섯 개로 구성되어 있어서 식구 많은 분들한테 추천할 수 있는 집입니다. 그럼 영상을 보면서 천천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주차장부터 간단히 설명드리고 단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이렇게가 지금 두 세대로 보시면 되고요. 그 밑으로 세대 밑에 이제 필로티로 해서 주차 대수는 두 대씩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내 집 바로 밑에 내 차를 두 대를 넣을 수 있죠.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곳은 방이 다섯 개예요. 그래서 여섯 명 정도까지도 뭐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식구가 많다는 건 그만큼 차량도 많잖아요. 근데 단독주택들 가보시면 거의 한 대가 많습니다. 여기는 일단 두 대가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이쪽도 한번 봐주시면 이렇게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주차장이 군데군데 있어요. 그래서 두 대 이상 알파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단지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이쪽 왼쪽에는 이렇게 숲도 잘 되어 있고요. 그래서 잠깐 단지 좀 걸어보면서 추가적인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최근에 구해줘 홈즈라는 프로그램에 나왔습니다. 그 당시에 콜로세움 그런 집이라는 설명을 드렸는데요. 약간 아치형으로 단지가 형성되어 있다는 특징이고요. 지금 여기 아스팔트 대신 이렇게 보도블록을 깔아놨어요. 어, 어, 뭐야? <laughs> 깜짝이야. 일단 아스팔트 대신 이렇게 보도블록을 깔아놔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약간 유럽에 있는 그런 곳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몇 가지 특징도 살펴볼게요.
아까 보여드린 공영주차장처럼 여기도 지금 이렇게 공동으로 쓸 수 있는 주차장이 또 있어요. 그리고 그 옆쪽을 보시면 쓰레기 분리수거장이 따로 있습니다. 약간 아파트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보통은 이렇게 집 앞에다 놓거나 단독주택들도 날짜 맞춰서 하는데 여기는 이렇게 공동으로 쓸 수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그런 좀 편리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정문으로 들어온 쪽에 차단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입주자들만 차단기를 통해서 출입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 정문 쪽에서 보이는 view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길도 이쁘고 숲도 되게 잘 우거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무인 택배함이 또 있어요. 그래서 저 공간에서 택배 같은 것들 보관하시면 딱 쓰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단지 구성이 잘 되어 있는데 여기 앞동에 지금 숲을 바라본 쪽에 요 라인이 사실은 가장 인기가 많아요. 거실에서 이렇게 숲을 바라보는데 숲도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마치 이렇게 잘 잘라 놓은 것처럼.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단을 올라오면 두 세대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계단은 딱 두 집만 쓰는 계단으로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이렇게 좀 현관부터 설명을 드리면 이 사이즈 자체는 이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근데 신발장은 지금 이렇게 네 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폭도 좀 넉넉한 편이어서요. 신발도 보시면은 한 네 개 정도 놓을 수 있을 정도로 좀 넉넉하게 폭이 나와 있어서 신발장은 그렇게 부족하지 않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 일괄 소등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문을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또 별도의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곳은 옷을 놓기에는 좀 부족해요. 요 폭이 넓지는 않아서요. 대신 이렇게 수납하기에는 좋고요. 골프백 같은 거 놓으시기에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부터 문이 지금 두 개가 있는데 하나씩 열어볼게요. 첫 번째 문 같은 경우는 게스트 화장실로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래서 지금 딱 변기랑 세면대만 있는데 기역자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세면대도 손 씻고 거울까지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욕실 같은 경우는 일 층 욕실은 간단한 용변만 보는 용도로 사용하시는 게 더 좋으세요. 이게 크게 되면은 사실 청소가 귀찮아질 수 있거든요. 위에 욕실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여기 작게 나온 거는 저는 잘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곳이 이제 세탁실인데요. 다용도실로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여기는 이제 계단으로 올라가는 아래 공간에다 만들었어요. 지금처럼 세탁기 큰 것도 딱 맞게끔 되어 있고 애벌 빨래를 할 수 있는 이제 보조 싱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단 이곳에 이제 건조기를 따로 쓰시는 분이 있다면 이 위로 올릴 수 없어요. 경사 때문에. 그런 분들은 또 다른 공간이 있으니까 그것도 추가적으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거부터 설명드릴게요. 이쪽에 한번 와보세요. 이렇게 조금 좁은 폭이기는 한데요. 지금 발코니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다 지금 세탁기랑 건조기를 위아래로 설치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쪽에 세탁기 놓고 이쪽은 건조기만 놓고 쓰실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화분 같은 거 하면 되고요. 밑에 마루가 잠깐 깔려 있는데 이 마루는 사실은 디피용으로 해놓은 거고 밑에 보면 타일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방 한번 쫙 찍어주시면 일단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약간 다이닝룸처럼 이렇게 식탁 자리가 따로 있다는 점은 저는 굉장히 좋았어요. 식탁은 육 인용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직각으로 해서 더 넓은 것도 수납할 수 있을 정도로 넓게 되어 있습니다. 식사를 하시고 주방 공간은 따로 형성되어 있으니까 요리와 식사가 구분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주방 공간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일단 냉장고 자리와 김치 냉장고 자리를 넓게 나왔어요. 또 하나의 특징은 이 칸막이를 조금 깊게 뽑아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냉장고가 이렇게 많이 튀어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 점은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수납 공간이 이쪽부터 해서 쭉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수납할 데가 많아요. 상부장도 그렇고 하부장 쪽도 마찬가지고요. 거기에 식기세척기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오븐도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스레인지로 되어 있고요. 주방 쪽에 창도 있어서 밖에도 볼 수 있고요. 환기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은 이제 밥솥 자리로 되어 있고요. 지금 다른 집들보다 디귿자로 크게 조리대가 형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이쪽에 이제 정수기랑 그 다음에 이런 것만 올려놓으시고 나머지 부분은 다 조리 공간으로 쓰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래서 넓게 사용이 가능한 점이 아주 좋습니다. 이곳은 스킵 플로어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요. 반층씩 올라가는 구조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부의 계단만 올라오시면 거실이 나오는데요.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거실 앞쪽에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거실과 view를 연결시켜주는 이 공간이 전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소파에 앉았다고 가정을 해보면요. 이렇게 보면은 지금 숲이 보여요. 그리고 앞에 있는 집들도 되게 운치가 있어요. 약간 한국보다는 제가 유럽을 가본 적은 없지만 그런 약간 외국에 있는 좀 이색적인 집처럼 느껴지긴 하네요. 그 다음에 거실 하나하나 뜯어보면요. 일단은 폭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넓어요. 이 공간이 충분하고 마루도 약간 올드하다고 하실 수 있지만 원목 마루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살짝 광도 나고요. 약간 이게 지금 사실 새로 지은 집은 아니다 보니까 운치 있게 색깔이 이쁘게 변하고 있는 느낌을 저는 받았어요.
그 다음에 거실 방마다는 각자 온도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계단을 한번 좀 설명드릴까요? 여기는 일단 이렇게 앉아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제가 앉아있는 이유는 보통 이런 집들이 계단이 좀 좁아요. 근데 여기는 제가 이제 구십 킬로그램 나가는 제가 앉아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명이 지나갈 수 있을 정도로 폭이 좀 넓은 편이고요. 저희 이제 어머님 같은 경우는 허리랑 무릎 수술을 하셔서 계단을 좀 어려워 하시는데, 여기는 스킵 플로어니까 사실은 몇 칸만 올라가면 다음 층이 돼요. 거기다 이렇게 손잡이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쪽에 보시면 작은 방이 또 있어요. 이 집이 이제 첫 번째 방이에요. 모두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여기는 총 다섯 개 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근데 구성을 살펴보면 또 괜찮아요. 일단은 이렇게 붙박이가 돼 있어요. 이 방을 쓰신 분은 따로 옷장이 필요가 없고요. 이렇게 지금 폭이 되어 있기는 한데 이쪽에 침대 헤드로 해서 싱글 침대를 놓으면은 책상 자리가 딱 나올 것 같아요. 아니면 이쪽에 책상을 놓고 침대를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방 사이즈가 크지는 않지만 구성을 하기는 괜찮은 편인데, 단 단점은 이제 창이 좀 작다는 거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공간이 안방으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지금 요 공간 사이즈가 이제 두 번째로 큰 방으로 보시면 돼요. 위에 좀 더 큰 방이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침, 침대 놓고 나머지 부분은 이제 넓지는 않아요. 근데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삼 단으로 되어 있는 커다란 장롱이 있어요. 이게 지금 세 통 정도 쓰는 거니까 한 여덟 자에서 아홉 자 정도 되는 사이즈거든요. 영상은 좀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렇게 좀 되어 있고, 이쪽은 또 화장대가 있어요. 거울도 설치되어 있고, 그래서 침실과 이렇게 드레스룸이 완벽히 분리되어 있는 구조라서 사용하시는데 그렇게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욕실이 되게 잘 나왔어요. 음, 일단 저는 이런 욕실이 좋아요. 이렇게 약간 호텔 같은 그런 느낌? 목욕탕 같은 느낌? 그래서 여기 위에다가 저기 화장대가 있지만 남자 같은 경우도 화장품 바로바로 놔서 씻고 바로 바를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바디로션 같은 경우는 특히나 막 젖은 채로 나갈 수 없잖아요. 여기서 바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 거 외에도 밑에는 또 수납 공간도 되게 넓게 나왔어요. 그래서 위에다 뭐 이렇게 슬라이드로 해가지고 수납 공간 만든 것보다는 훨씬 더 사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고요. 변기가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은 샤워부스로 해서 이렇게 완벽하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문까지 해서요. 샤워하시고 바로 씻고 뭐 바르고 다 할 수 있는 되게 큰 욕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인데 이 방이 사실은 전체에서 제일 큰 방 평수예요. 물론 이제 안방의 드레스룸이나 이런 걸 생각해 보면 그 공간이 뭐 더 크기는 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쓸 수 있는 방으로 따지면 여기가 제일 큰데요. 이런 건 이제 소품이니까 없다고 가정하시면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창문도 일단은 되게 크게 나왔어요. 그래서 앞에 보시기도 좋고요. 그 다음에 옆쪽에 보시면은 드레스룸도 설치가 돼 있어요. 이것도 몇 통만 열어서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기 때문에 별도의 장롱 같은 건 필요가 없습니다. 식구가 이제 많으시다면 이런 방들이 전부 다 방으로 쓰여야겠지만 식구가 조금 적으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여기를 가족룸으로 꾸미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멀티방 같은 느낌. 그러니까 거실은 조금 대화하고 이런 곳, 이런 같은 경우 취미생활로 해서 뭐 빔을 쏜다던가 아니면은 도서관처럼 꾸며놓는다던가 조금 재밌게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들어오세요. 메인 욕실인데요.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도 기역자로 돼 있어요. 욕실은 개인적으로 이렇게 모양이 있으면 촬영을 해보면 생각보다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실제로 눈에 보시면 굉장히 큽니다. 이쪽도 제가 좋아하는 그런 식의 세면대로 구성되어 있어요. 밑에 수납장이 있으니까 뭐 이쪽을 통해서 수건 같은 것도 넣을 수가 있고요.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도 나쁘지 않고요. 그다음 변기, 그다음 이쪽도 안쪽에 오시면 샤워부스가 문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건식과 습식으로 완벽하게 나눠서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밖에서 보면은 이 집이 약간 이렇게 아치 형태로 되어 있잖아요. 타원 형태? 음, 근데 뭐 내부는 보시면 약간 반듯하게 되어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이 폭보다 여기가 살짝 더 넓습니다. 근데 되게 자연스럽게 잘 뽑은 것 같아요. 이 방도 작은 방에 속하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붙박이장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침대 책상 정도 놓는 거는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에어컨 한 번만 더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곳 같은 경우는 거실, 그 다음에 주방, 방이 다섯 개니까 전부 다 설치돼서 총 일곱 대의 에어컨이 시스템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름에는 정말 시원할 것 같아요. 일단 이 방은 이제 세 번째로 큰 방으로 보실 수 있고요. 사이즈가 일단 넉넉해요. 한 삼십 평대의 방 사이즈로 보시면 돼요. 어, 여기도 뭐 에어컨 view도 좋고, 그 다음에 침대, 책상도 지금처럼 넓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방에, 모든 방에 붙박이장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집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 처음에 분양할 땐 좀 고가로 분양을 했어요. 그리고 그때는 잘 안 돼서 전세로 돌렸었습니다. 지금 이 년에서 사 년 정도 전세 돌리고 다시 살짝 꾸며서 재분양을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세월의 흔적이 좀 느껴지기는 해요. 하지만 이 집을 처음 지었을 때 어떤 분들을 이 집에서 살게끔 해야겠다는 게 느껴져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지었고요. 자재나 이런 것들은 최근에 지어지는 집들보다 훨씬 좋다고 저는 판단을 해요. 그러니까 아파트에 가장 준한 느낌이 드는 그런 좀 고급스러운 자재와 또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가 되게 이뻐요. 이 view가. 이쪽에 돌아서 이쪽 벽을 바라보면은 그냥 재미삼아 말씀드리면 여기도 빔 같은 거 쏘면은 되게 이쁜 극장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타운하우스니까 테라스 하나 정도 있어야 되니까 한번 나와 보세요. 일단은 테라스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에 view 좋은 숲을 보면서 있는 테라스니까 멀리 나온 그런 펜션에 나온 느낌도 좀 나고요. 그 다음에 공간도 그렇게 작지가 않습니다. 일부는 화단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모델하우스 특성상 이렇게 조화를 좀 심어 놓긴 했는데요. 여기 원하는 상추 같은 거 조금씩은 텃밭처럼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단점으로는 옆집 테라스가 좀 가깝기는 해요. 그거 제외하고는 사이즈나 이런 것들이 작지 않아서요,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어닝 같은 것들만 간단하게 설치하시면은 뭐 괜찮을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일단 오늘 집은 총 방 다섯 개다 보니까 설명할 게 좀 많았어요. 또 단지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저희가 조금 길게 아마 영상이 나올 것 같기는 한데요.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좀 궁금하네요. 이 집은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하다고 생각돼요. 파주에서 분양하는 집들도 기본적으로 단독형으로 되어 있으면 오억 이상 정도 하거든요. 여기는 지금 오억 후반대에서 육억 초반대까지 view나 이런 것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식구가 많으신 분들이 한 번 정도 고려하실 집으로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 상세한 분양가는 저희 더보기를 확인하시면 저희가 남겨드릴 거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